하나님 말씀 열왕기상 이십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 열왕기상 이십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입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오일 수요일 저녁입니다. 유월 이십오일자 본문 열왕기상 이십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내려가서 사마리아에 있는 이스라엘 아합 왕을 만나라. 그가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러 그리로 내려갔나니 너는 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죽이고 또 빼앗았느냐고 하셨다 하고 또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은 곳에서 개들이 네 피 곧 네 몸의 피도 핥으리라 하였다 하라. 아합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 대적자여 네가 나를 찾았느냐? 대답하되 내가 찾았노라. 네가 네 자신을 팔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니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재앙을 네게 내려 너를 쓸어버리되 내게 속한 남자는 이스라엘 가운데 매인자나 노인자를 다 멸할 것이요 또 네 집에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처럼 되게 하고 아히야의 아들 바에사의 집처럼 되게 하리니 이는 내가 나를 노하게 하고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한 까닭이니라 하시고 이세벨에게도 대하여 이세벨에게 대하여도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개들이 이스라엘, 이스르엘 성읍 곁에서 이세벨을 먹을지라. 아합에게 속한 자로서 성읍에서 죽은 자는 개들이 먹고 들에서 죽은 자는 공중의 새가 먹으리라고 하셨느니라 하니 예로부터 아합과 같이 그 자신을 팔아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한 자가 없음은 그를 그의 아내 이세벨이 충동하였음이라. 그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아모리 사람의 모든 행함같이 우상에 복종하여 심히 가증하게 행하였더라. 아합이 이 모든 말씀을 들을 때에 그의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베에 누우며 또 풀이 죽어 다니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네가 보느냐? 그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재앙을 저의 시대에는 내리지 아니하고 그의 아들의 시대에야 그의 집에 재앙을 내리리라 하셨더라. 아멘.
아, 하나님은 지금 아합 왕의 죄악과 그 말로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월요일, 화요일은 아마 나봇의 포도원을 어떻게 뺏었는지 과정을 보셨을 거로 보입니다. 하나님 엘리야를 아합에게 보내 책망하고 또 심판을 선고하셨습니다. 나봇을 죽이고 포도밭을 빼앗았으니 그도 그렇게 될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세벨 역시 자신을 팔아 악을 충동하고 또 악을 사주한 죄를 물어서 개들이 이스라엘, 이스라엘 성읍 곁에서 시신을 먹게 될 것이다, 이렇게 무서운 경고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아합이 이 말을 듣고 굵은 베옷을 입고 금식하고 풀이 죽어 지내는 겸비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또 심판을 당대 내리지 않고 다음 때 내리겠다고 유예, 없어진 건 아니고 유예시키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죠. 오늘 질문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악을 어떻게 대하십니까? 하나님은 악을 어떻게 대하십니까? 먼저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대로 악한, 악행한 그, 그대로 되갚아 주신다는 거죠. 악행한 그대로 되갚아 주신다. 아합이 나봇이 죽자 포도밭을 이제 차지하려고 내려갔을 때 그 타이밍에, 그 타이밍에 하나님은 그 지금 상황을 마치 무슨 그 뭐 인공위성처럼 씨씨티비로 다 본 것처럼 엘리야를 아합에게 보냅니다. 그 타이밍 맞추려고. 그리고 거기서 맞닥뜨려서, 현장에서 맞닥뜨려서 그의 죄를 책망하고 심판을 선고하시죠. 엘리야는 아합에게 네가 나봇을 죽이고 또 그 포도밭을 빼앗았으니, 직접 한 건 아니에요. 왕이 직접 할 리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다윗도 알다시피 직접 죽였습니까? 우리아, 우리아를? 다 간접적으로 살인했잖아요. 최전방으로 보내라. 요압 장군을 통해서 그렇게 간접 살인을 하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그것을 뭐라 그럽니까? 네가 죽였다고 그러잖아요. 아합이 죽였죠. 아내 이세벨이 했잖아요. 이세벨 얘기를 듣고 네가 했잖아요. 그 모든 죄는 그때도 아담도 마찬가지지만 쟤 때문이라니까요. 하나님만 이렇게 전가하려는 속성이 있거든요. 근데 그 처음에 시초했던 그 욕심, 찾으려고 했던 가당치 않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 자기가 그것을 찾아 계속 갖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고 왕이 그렇게 원하는데 줄 수도 있죠. 근데 그거는 기업에 관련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파별로 기업을 줬을 때 그것을 다른 지파에게 넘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 그런 의미로 그 악한 시대 말이죠. 어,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그 시대에도 나봇 같은 사람이 있었다는 게 정말 대단한 거죠. 그렇게 말씀을 지키려고 했던 그 모습이죠. 그런 자를 죽이고 땅을 차지했으니 하나님의 얘기는 그거예요. 너도 그런 거예요. 너도, 아합도 너도 똑같이 뭐 할 것이다? 죽게 될 것이다 라고 어, 선고하셨죠. 엘리야의 말에서 이 아합의 죄악이 이번 한 번이 아니라 자주 반복됐다라는 게 느껴지잖아요. 그죠? 계속 계속해서 한두 번이 아니라 그런 악의 범, 악을 범하면서 계속 살아왔던 것임을 알 수가 있어요. 아합에게 재앙을 내리는데 아합에게 속한 자, 그것이 뭐 매였던 풀렸던, 그러니까 자유인이든 종이든 간에 하여튼 아합과 관련된 모든 자들은 하나님께서 모두 쓸어버려서 멸할 것이다, 이렇게 경고, 예고하셨습니다. 이미 그 북이스라엘은 왕조가 모반이 일어나가지고 몇 번 바뀐 적이 있어요. 여로보암 왕조도 그런 식으로 죽었고요. 신하에 대해 쿠데타로. 바아사 왕조도 역시 똑같아요. 모반으로 죽고. 그래서 이 오므리 왕조가 바로 아합이잖아요. 아버지가 오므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내려간단 말이죠. 지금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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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째, 여섯 번째. 그러니까 나오는 때마다 이런 뒤집어지고 뒤집어지고 뒤집어져서 두 명씩 왕만 배출하고 왕조가 없어지고 없어지고 신하가 쿠데타로 되고. 원래 여로보암이 신하였잖아요. 솔로몬 신하. 첫 단추를 그렇게 낀 나라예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런 일이 되풀이되는 거예요. 희한하죠? 교회도 문화가 있고요. 어느 조직에도 문화가 있어요. 그거 참 벗어내고 걷어내기가 정말 어려워요. 어떻게 그 문화, 교회 문화, 어떤 단체의 정체성과 그것을 첫 단추를 끼느냐가 그 앞으로의 그것도 굉장히 영향을 줍니다. 희한하죠? 예, 그 나라가 지금 그런 습성에 남아있는 것이죠. 아합은 몇 번의 기회가 있었잖아요. 예. 아, 직전에 우리가 지난 주일날 설교한 대로 어떻습니까? 그 갈멜산 전투에서 자기도 봤잖아요. 불이 내리는 게 누구, 누가 참신인지를 봤잖아요. 오늘도 보면은 여호와의 말씀을 전하러 갔더니 괴롭게 하는 자요, 내, 내 대적자요. 왜 대적자라고 생각하죠? 오히려 잘 되라고 충고를 해주는 사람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지 자기를 자기 생각은 안 하고 자기한테 듣기 싫은 소리 한다고 대적자라고 말하잖아요.
그때 그때 그때는 갈멜산 전쟁 때 고분고분했어요. 올라가서 먹고 마셨어. 올라갔어요. 마차를 준비하고 내려가서 또 내려갔어요. 이때는 안 들으면 큰일 날 것 같거든. 자기도 불태워 죽을 것 같거든. 기손시대에 끌려가서 죽을 것만 같으니까 그때는 고분고분 맞는데 벌써, 벌써 안 듣잖아요. 사람이라는 게 욕심이 한도 끝도 없고 또 옛날로 되돌아가려는 요요 현상처럼 말이죠. 몸이 기억해. 몸이. 내 몸은 내가 알지. 내가 기억하지. 원상복구 시키려고 하는 그 죄성이라는 것이 그렇게 뿌리 깊고 끊어내기가 어렵다라는 것을 이 아합 보면 알겠어요. 몇 번의 기회가 있었어요. 돌이킬. 그렇지만 여전히 자신만을 죄를 짓는 것도 문제지만 엘리야를 통해서 하나님이 책망하는 죄가 뭔지 아세요? 백성들까지, 이스라엘 백성들까지 죄를 짓도록 조장했다 이거예요. 여러분, 윗물이 맑아 아랫물이 맑은 거 아시죠? 위에가 부정을 하고 그러면 밑에도 알아서 거기에 맞추고 비를 맞추고 그러기 때문에 그래서 다 그런 식으로 그런 사람들만 또 모이고 그런 사람들만 또 죄를 짓는 거예요. 여러분, 끼리끼리 뭉치는 거고 모이는 거예요. 그래서 지도자 한 사람이 한 명이 문제가 아니에요. 그 사람으로 인해서 수없는 그 뭐랄까 죄악이 뿜어내는 거예요. 그렇게 무서워요. 그래서 이 왕이 바알과 아세라를 섬길 뿐만 아니라 이런 식의 부정행위, 부정행위라고 할 수 있죠. 부도덕하고 공의롭지 못한. 그걸 어디서 할 수 있습니까? 어제 묵상하셨죠? 여러분 들어보셨죠? 이세벨이 어떻게 죽였어요? 나봇의 장, 동네 장로, 그 고을의 장로들을 갖다 사주해가지고 죄 없는 사람들 갖다가 거짓 증인 세워가지고 모함해가지고 죽였잖아. 돌로 쳐서 죽였잖아요. 왜 그렇게 따랐을까요? 왜 장로들이 그, 안 그러면 자기한테 불이익이 있거든. 원래 그런 거예요. 지금같이 왕정시대도 아니고 지금 대통령 시대인데도 불구하고 자기한테 밉보이면은 자기가 불이익이 있고 출세하는데 지장이 있을 거 알아서, 알아서 겨주는 거예요. 알아서. 고속도로 바꿔. 아, 네, 바꿀게요. 시끄러. 거기서 셧다운해. 네, 그만 여기서 멈출게요. 이러는 거예요. 권력, 권력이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거기 누가 가서 아닌데요. 그렇게 못하겠습니다. 임금님, 죄 없는 사람을 그렇게 하는 건 아닙니다. 그럼 네 목 내놔라. 이거지. 정의요, 공의요? 그 말처럼 쉽지 않아요. 저도 장담을 못해요. 그런 시스템 안에 딱 들어가면은 내 목숨 내놓고 이건 아닌데요. 이거, 이거 죄 없는 사람 죽이는 건 이건 아닙니다. 나봇이 그렇게 말한 적이 없습니다. 임금님. 이건 다시 재고하셔야 됩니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용기 있게. 불이익을 받더라도. 그래야 하나님 공의가 실현되는데 다 보세요. 이게 죄를 조장한다는 말 아시겠죠? 왜 아합에게 엘리야가 책망하는지 아셔야 돼요. 너도 죄를 졌지만 너로 인해서 많은 백성들이 공의를 상실하고 하나님의 의가 잃어버리게 하고 이 땅에 불의가 판을 치게 만들고 악이, 악이 판치게 만든 죄값을 치른다 이거예요. 그 죄가 무섭다는 거예요. 너한테 돌리겠다는 거예요.
저는 오늘 이 이세벨하고 아합 보면서 요즘 우리나라 전임 대통령 보는 것 같아요. 부인하고. 대가를 치를 겁니다. 아마 대가를 치르겠죠. 예, 자기가 저지른 대가를 치르겠죠. 여러 사람들을, 백성들을 죄를 짓게 만들었으니 그 부하들, 애꿎은 부하들, 그 장성들 전부 다 지금 다 내란 혐의로 지금 다 구속되어 있잖아요. 안 해도 될 일이었는데 그거 괜히 해가지고. 죄악을 저질러도 즉각 심판이 없다고 하나님이 모르는 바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게 이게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한다. 다 몰라도 하나님을 알잖아. 하나님 앞에 사는 게 정말 쉽지 않아요. 타협하고 싶고 눈 감고 싶고 그냥 적당히 하고 싶고 이런, 이런 게 많아요. 불이익을 당해요, 여러분. 저도 노회 같은 데 가서 아 이건 아닌데요? 이렇게 하는 거 옳지 않은데요? 너만 잘났냐? 너만 왜 의로운 척하냐? 너만 똑똑하냐? 이런 소리 엄청 듣습니다. 혼자 잘났다고 뒤에서 막 그럽니다. 그래서 나는 끝까지 아니라고 그럽니다. 누군가가 아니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야죠. 다 도매꾼, 다 목사 장로인데 모여가지고 불의하면 안 돼요. 우리가 불의하고 타락하면 어디가 성 교회는 말할 것도 없는 거예요. 그럼 당신들이 지도자니까. 참 쉽지 않아요. 전 이거 보면서 아합을 보면서 아, 이 나쁜 놈 막 이렇게 얘기하고 싶지가 않아요. 누구나 다 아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세요. 그리고 몇 번의 회개할 기회를 주십니다. 그것도 하나님 보여, 갈멜산에서 딱 보여주시잖아요. 체험으로. 기다리세요. 회개할 기다리시고. 그런데 계속하면, 여전히 계속 그대로 하면 그 악한 그대로 갚아주신다고. 자기가 왕조가 자기 아버지 오므리가 어떻게 해서 왕조를 세우는지 그대로 그대로 니네도 당할 거라는 거예요. 이게 참 무서워요. 그러니까 정말 두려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십삼, 이십육 절 두 번째인데요. 악행의 대가를 치르게 하시는 거죠. 저는 오늘 독특한 표현이 내가 밑줄을 긋고 이, 이 말이 굉장히 뭐라 그럴까? 묵상하게 되고 곱씹게 되는 표현이에요. 제가 이, 이 열왕기상을 묵상하면서 몇 번 읽고 몇 번 듣고 몇 번 설교도 했습니다만 이번에 새롭게 발, 뭐라 그럴까? 문구가 곱씹어지는 문구가 있어요. 엘리야가 아합하고 이세벨한테 똑같은 표현을 하는 건데 책망하는 거예요. 이십일 절에도 나오고 이십오 절에도 나오는 표현인데 네가 내가 내 자신을 팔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 이 표현을 써요. 그리고 책망하는 내용인데 이 표현이 무, 이 표현이 뭘까라고 생각하세요, 여러분?
이게 뭐지? 네 자, 네가 네가 네 자신을 팔았다고? 아, 내가 무슨 내, 나를 어떻게 나를 팔아? 가끔 저도 그래요. 아, 루이스킨칭 할 때, 아, 누구 할 때 제 이름 파세요. 이렇게 말하잖아요. <laughs> 제 이름 파세요. 제 이름을 들먹이고 저를 이용하세요. 이런 거잖아요. 그죠? 그런 뉘앙스 같아요. 뭐냐면은 죄를 지을 때 누구 때문이 아니라 자기가 자신을 죄를 짓는데 내어준다는 거예요. 자기를 판다는 거예요. 내어준다는 거예요. 악의 도구로 죄를 짓는데 내어준다는 거예요. 그게 네 자신을 팔아 이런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그 지은 죄에 대한 책임도 누가 져야 된다는 거예요. 네 책임이야 이거예요. 남 책임이 아니라 네가 져야 될 본인 책임이다 이거예요. 이세벨은 어떻게 했죠? 하나님이 쫓아내신, 하나님 쫓아냈다고 표현했는데 아모리 족속 그 원주민이죠. 우상, 뭐 바, 발, 발이죠, 발. 우상에게 복종하여 하나님이 가증하게 여겼는데, 가증한다는 것을 쉽게 말하면 토할 것 같이 역겹다 이거죠. 아합을 또 충동질했어요. 충동질해서 사람을 죽여가지고 소유를 빼앗도록 사주한 죄가 너무도 크다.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서 심판할 때 다 책망하고 했습니다. 아담, 너 대표니까 너만 이렇게 아니었어요. 하나씩 하나씩 다 책망하죠. 아담, 제일 먼저 아담이었어요. 왜? 네가 책임, 최종 책임 있는 거예요. 다음 하와, 너는 왜 먹었느냐? 거기에 대한 책임을 져요. 뱀? 뱀은 묻고 따지다. 원래 그런 놈이니까. 걔한테는 왜 먹었느냐, 왜 꼬셨느냐 이 얘기 안 해. 원래 생겨먹기를 그렇거든. 뱀은 원래, 원래 그런 족속이거든. 물어가지고 독을 퍼뜨리는 존재. 원래 그러니까 그건 책망 안 하고 그냥 바로 심판을 내렸죠. 이세벨 자유로울 것 같아요? 아합이 그랬잖아요. 아니, 네가 그렇게 충동하고 네가 그렇게 사주했잖아. 너도 대가를 치를 것이야. 근데 하나 무서운 얘기예요. 엘리야를 통해서 이세벨이 죽을 것이다. 넌 죽을 것이다, 이세벨. 근데 그의 시체가 이스라엘 성읍 곁에서 개들이 먹을 것이다. 와, 정말 무서운 얘기 아닙니까? 무서운 얘기. 옛날에 막 신라 백제 막 싸울 때 막 선덕여왕 그거 하는 거 보면은 막 하면은 다 전쟁 끝나고 나면은 막 독수리들이 와가지고 그 씨지 찍느라고 하는 까마귀들 까마귀들 와가지고 막 눈만 파먹어. 어우, 정말 무섭더라고. 그런 것처럼 개들이 먹을 걸 안 주고 그러면 어떻게 해? 시신을 묻지 않은 시신을 갖다 파먹는 거잖아. 그래서 여우들 같은 경우는 막 배가 고프니까 방금 묻은 시신들 있잖아요. 흙이 말랑말랑하잖아요. 그래서 단단히 묻어야 되는데 그래서 석회가루 뿌리고 막 이러는 거거든요. 그걸 막 파헤쳐가지고 그래 먹는 거잖아요. 얼마나 무섭습니까? 생각하면은 아 무섭 죽은 게 뭐 무섭겠나 싶지만 아무튼 좀 그렇잖아요. 기분이. 개가 뜯어먹는다 이게 얼마나 참 그렇습니까? 그렇게 죽을 거라는 거예요. 아주 비참하게 죽을 거다. 그 얘기 지금 경고하는 거거든요. 근데 또 실제로 또 그대로 이루어져요. 나중에 보십시오. 열왕기하 넘어가면.
죄는 그냥 없어지지 않아요. 반드시 거기에 상응한 대가를 치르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성경이 얘기하잖아요. 죄의 삯은 뭐다? 사망이라고. 결국 죽는 것으로 끝난다고요. 죄의, 죄의 결과값은 사망으로 끝이 난다. 이런 무서운 심판에서 우리를 건져주신 하나님께 참 감사해야 됩니다. 우리라고 다를까? 우리는 어떨 때는 이세벨이었다가 어떨 때는 아합이었다가, 그렇죠? 그렇게 악을 조장하며 사는 자들인데 하나님께서 이런 죄인을, 이런 무도한 죄인을, 아우, 남들이 모르는 망정이고 그렇지, 이 나 같은 죄인을 하나님께서 건져주시고 구원해주시고 좀 하나님 자녀 삼아주시고 천국 보내주신 건 난 감사하게 생각해야 돼요. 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욕하지 마세요. 내가 이세벨이고 내가 아합이고 내가 그 성읍의 장로들이고 내가 바로 거짓 증언했던 그 악당이고 그런 거예요. 내가 유리하면 돈 받고 하면은 그냥 거짓말도 해주고 거짓 증언도 서주고 나한테만 유리하다면, 나만 뭐라고 하지 않으면. 그러나 그 악행의 대가를 반드시 하나님 앞에서 공의롭게 치르게 될 것임을 여러분 늘 명심하시고 두렵고 떨림으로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부록 같은 얘기가 나오는데 이게 참 왜 달아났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근데 저는 이것 때문에 하나님 은혜가 느껴져요. 맨 마지막 이십칠, 이십구 절인데 겸비하면 하나님의 심판을 유보한다. 이게 참, 이 참 은혜롭다고 그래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의 엘리야를 통해서 이 심판을 선고합니다. 이 말을 들은 아합은 믿기지 않은 행동을 해요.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동이고 금식을 하며 풀이 죽어서 다녔다. 누가 봐도 회개하며 근신하는 태도를 취, 진짜인지 아닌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진짜인지 아닌지. 근데 난 진짜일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합, 아합이 제가 뭐 엠비티아이는 아니지만 아합 보면은 그렇게 마음이 독한 사람은 못 돼. 제가 보니까 그래요. 어디서 할 수 있냐면은 나봇이 안 팔아요. 이거는 안 됩니다. 이거는 하나님 때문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왕인데도 와가지고 뭐 하라 좀 말도 못하고 속으로 끙끙 앓고 밥도 안 먹고 뭐 이럴지언정 막, 막, 막 하지 않잖아요. 그 아이디어를 냈던 거는 이세벨이지 아합이 사실은 막 그렇게 하자고 한 건 아니잖아요. 그냥 속앓이만 하는 거지. 속 욕심 때문에 속하는 그걸로 봐가지고 이 사람이 뭐라 그럴까, 아주 그냥 악질은 아닌데 이런 말하면 그렇지만 와이프를 잘못 만났어. 이세벨 만난 게 화근이야. 내가 보니 그래. 옆에서 아주 못된 얘기만 가지고 그냥 알려줘. 우리 아들도 이런 아내 만나면 안 되는데 진짜 걱정인데. 다 망하는 거야. 다 망해. 다, 다 같이 망하는 거예요. 아무튼 이 아합이 아합답, 아합답다는 게 또 뭐냐? 그런 것도 아, 그렇지만 하여튼 근신하는 모습을 보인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놀랍지 않으세요? 이런 모습 보이는 게?
그런데 아합이 정말 했, 했을까? 했나? 모르죠. 몰라요. 모릅니다, 우리는. 근데 진심은 하나님만 아시겠죠. 우리는 느끼기에 저거 또 쇼한다, 쇼해. 신용한 거구나, 저거. 저, 좀 어떻게 할까 하고 그냥 그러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죠. 우리 같으면은. 저거 하는 거 보면은. 그런데도, 그럼에도 하나님은 엘리야 선, 엘리야 선지자에게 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 먼저, 먼저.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아합이 내 앞에서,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죠. 겸비한 것을 봤냐? 봤냐? 이렇게 물어보시, 이게 몰라서 물으실까요? 너 봤냐? 쟤 하는 거 봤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건 뭐예요? 하나님 보시기도 신기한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도 신기해. 제가 저럴 애가 아닌데. 그 막 엘리야한테 자랑하는 것처럼 느껴지는. 봤지? 봤지? 돌이키려고 하는 거 봤지? 저렇게 마음 고쳐먹으려고 하는 거 봤지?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합이 하나님 앞에서 겸비함으로 앞에서 언급한 심판, 무서운 심판이잖아요. 그거를 아합 당대에는 시행하지 않겠다. 험한 꼴 안 보게 하겠다. 그러나 유보, 유보, 아들 때에는 시행하겠다. 이것을 심판을 뭐 한다 그러죠? 유예시킨다고 그래요. 심판을 유예, 유예, 선고 유예, 집행유예 아시죠? 집행유예라는 게 뭐예요? 아니, 집행유예 이 년, 징역 일 년에 처한다 그러면 이 년이 유예가 더 크기 때문에 이 년 동안 그런 죄를 또 하면 넌 진짜 감옥에 가는 거야. 근데 봐주는 거야, 내가. 유예시켜주는 거야. 느낌 아시겠죠? 유예는 일종의 심판은 심판인데 좀 기다려주고 봐주는 거예요. 뭐 초범인 경우 도주 우려가 없고 반성하는 빛이 보이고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해가지고 유예. 유예는 그건 심판을 내리긴 하지만 죄를 인정하는 거지만 뭐라 그럴까, 봐주는 거거든요. 심판을. 하나님 지금 봐주는 거예요. 유예시켰으니까. 심판이 철회되지 않은 것으로 보아서 저는 여전히 하, 이런 면에서 내가 튀어나오는데 회개한 것 같지가 않아. 아니면 진짜로 회개했다 그러면은 심판을 철회했다고 그러는 게 맞죠. 유예라고. 전 근데 여기서 어떤 것에 감동을 받냐면 이 포인트가, 야, 참 하나님 참 좋으신 분이다. 여러분 그런 생각 안 드세요? 이 대목에서 저는 이게 뭉클한 거예요. 아니 하나님 이 태도만, 이렇게 태도만 바꿔도, 이렇게 자세만 바꿔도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을 베푸시는 인자한 분이라는 걸 알 수 있잖아요. 하나님이 막 죽이지 못해가지고 그냥 안달하고 막 그냥 악독을 품고 그냥 막 도끼를 품고 막 그냥 사람을 저주하고 말이지 막 이런 분으로 사람들은 오해한다고요.
오늘 이 모습이 하나님의 모습이에요, 진짜. 아합이 그렇게 겸비한 태도만 취해도 말이죠. 그를, 그래도 봐주고 말이지, 가능성을 보고 유예를 시키고 이렇게 좋은 분이에요. 아합이 진작 좀 이렇게 이런 태도를 보였더라면 그가 심판과 저주가 아니라 얼마든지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있었는데 껄껄껄껄 그럴걸 그럴걸 이러고 후회되다가 죽는 거죠, 인생이. 참 하나님 좋은 분이에요. 전 여기서 느껴져요. 그래서 레마의 말씀이 막 갈등했어요. 이 표현, 네가 니를 너를 팔아서, 이 표현도 굉장히 인상 깊었는데, 야, 역시 이십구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네가 봤느냐? 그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그에게 아, 내가 재앙을 저의 시대에 내리지 않겠다. 이런 얘기 하시거든요. 아합은 엘리야를 통해 전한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전해 듣고 두려워졌어요. 전에도 벤하닷을 죽이지 않고 자기 멋대로 풀어줬을 때 하나님의 사람이 뭐라고 그랬어요? 그 목숨 대신해서 당신이 죽게 될 것이요. 이랬잖아요. 기억나세요? 그 이십 장의 사십삼 절에 나오는 건데, 그때에도 근심하며 답답하여 왕국으로 돌아왔다. 이 마음이 이 사람 좀 착한 것 같아요. 좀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는 좀 양심이 살아있다고 그럴까? 진작에 하나님 앞에서 겸비했더라면 이렇게 비참하게 인생이 끝나지 않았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전 드는 거예요. 근데 왜 인간은 이렇게 뒤늦게 깨달을까요? 왜 철나면 죽을까요? 남자들 그러잖아요. 철나기 시작하면 죽을 때라고. 안 하던 짓 하면 죽는다며요. 그런 얘기 하잖아요. 아, 진작에 좀 깨달았더라면 이런 험한 꼴 안 당할 텐데. 아, 이세벨 보면서 우리도 많이 교훈을 삼았으면 좋겠고, 오늘 하나님 막 심판을 내리고 막 벼락 준비됐어. 일 호 터트리겠어. 병계도 준비됐어. 이렇게 막 죽이지 못해 안다라는 분이 아니라 돌이키면 회개하면 언제든지 처리하려고 하는 마음이 진짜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걸 여러분 기억하시고 그 하나님의 마음에 기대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붙들기 전에 육백칠십삼 장 찬양집 육백칠십삼 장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